그러면 곰탕집 전에 어떤 일을 하신 거죠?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하세요.
많이 했죠. 많이 했어요. 제가 21살 때 엘리베이터 설치업을 했었어요. 두 번째가 이제 했던 게 마트를 운영을 했었어요. 지금 정비공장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식당 쪽으로 좀 방향 전환을 해볼까 했던 생각에 자리가 잡힌 거죠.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자기소개랑 매장 안내, 예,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제 대촌 한우곰탕하고 대촌 숯불갈비를 운영하는 김성환이라고 합니다.
네.
매장은 이제 제가 주차장은 한 60대 정도 주차할 수 있고, 매장 홀평수만 1층이 100평, 2층 100평, 테이블은 1층 같은 경우는 이제 30개, 2층은 36개 정도 되죠. 여기가 이제 남양주의 딱 중앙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사람들이 모임을 이제 제가 모임도 많이 하지만 한 군데 모여서 대리운전해서 불러서 가기가 편해요, 여기가. 이 남양주 넓다 보니까 대리운전 1시간 막 걸린 데도 있거든.
그렇죠. 네.
근데 여기서는 20분이면 남양주 어디든지 다 가는 딱 중앙이죠, 중앙.
중앙이다.
네.
그렇.
여기 주위에 보면은 이제 아파트 단지가 병풍처럼 쫙 끼고 있죠. 입지적으로는 뭐 남양주에서는 가장 좋은 자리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곰탕집을 창업하게 된 계기가 있을 거란 말이죠. 에피소드나 동기가 있다라고 하면 편안하게 말씀해 주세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정비공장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요즘 차가 많이 영리해졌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고가 나면 안 되는 건데 원래는. 근데 이제 사고가 없으면 정비공장이 먹고 살기가 힘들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떤 그 다른 돌파구를 찾는 과정에서 어차피 사람이 있는 상황에서는 먹어야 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식당 쪽으로 좀 방향 전환을 해볼까 했던 생각에 자리가 잡힌 거죠.
궁금한 게 여기 문 앞에 이렇게 싹 들어오자마자 이 곰탕의 향기가 아, 정말 맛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예. 한우를 쓴다는 거죠.
한우를 쓴다.
예. 곰탕 맛 한번 보시겠습니까?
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기대가 됩니다. 들어올 때부터 향기가 너무 좋아서 제가 사실 설렁탕이나 곰탕 종류를 잘 못 먹는데 오늘 도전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까 이게 대표님이 말씀하신 이제 고기인데 냉동고기가 아니고 네.
네. 냉장고기죠.
아, 냉장고기다.
예.
그러니까 제가 정말 다른 것 같아요. 이게 암소라서 그런지 부들부들 야들한 맛이 또 와, 정말 입안에서 착착 감기면서 녹아요.
이제 제가 이걸 준비하면서 이제 좀 유명하다는 곰탕집을 많이 돌아다녀 봤어요. 가서 먹어도 보고 했는데 그 어렸을 때 어머니가 삶아준 곰탕의 그 전라도 말로 꼬순맛이랄까? 그게 없어요.
고소한 맛. 아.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니까 다 수입산을 쓰시더라고. 근데 암소뼈가 좋다고 어르신들이 말씀하셔가지고 그래서 암소뼈를 많이 쓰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살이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양지 사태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네.
한 달 정도 숙성시킨 걸 삶아요.
그러니까 거기가 훨씬 부드럽고 연해지더라고요. 이왕이면은 어머니가 오셔서 어머니한테 곰탕을 드렸을 때 옛날 맛이 있구나, 그 소리를 듣고 싶었어요.
이 맛이다.
제가 운동을 한번 간 적이 있는데 한적한 데인데 보니까 이 서빙 로봇이 한 대가 오는 거예요.
네. 네.
음식을 주문했는데 저는 이제 내려줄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죠. <laughs> 근데 안 내려주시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소리만 막 나고 이런.
<laughs> 예, 와서 음식이 왔는데 안 내려주셔.
네.
그래서 제가 내렸죠. 근데 그게 그 자체가 그렇게 기분 나쁘진 않았어요.
그렇죠.
왜 그러냐면 요즘 이제 개인 사업하시는 분들이 가장 힘든 게 인력난이거든요.
그렇죠.
사람을 어떻게 쓰고 싶어도 사람이 없어서 못 쓰는 데가 많이 있거든요. 특히 이제 외곽 지역 같은 데 가면 더 심하겠죠. 어떻게 보면은. 그 식당이 좀 외곽이었는데 사람이 없으니까 주방에서 바로 보내는 부분이 상당히 인상이 깊었었죠.
제가 또 듣기로 타사 로봇을 이용을 하다가 VD 서빙 로봇으로 교체를 하셨다 그러는데 뭐 전에 있는 그 서빙 로봇이 마음에 안 드셨나요? <laughs>
저한테는 이제 필요한 부분이 곰탕이다 보니까 국물이잖아요.
네.
뜨거운 국물.
네.
그러면은 로봇가 서빙하다가 어떤 그 돌발 부분이 생겼을 때 얘가 쓰잖아요.
그렇죠. 네.
쓰는데 이 국물이 안 넘쳐야 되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바닥이 약간의 울퉁불퉁 부분이 있는데 그걸 지나갈 때 넘친다든가 그 부분 가장 중점적으로 봤죠. 그래서 이제 타사 로봇을 한번 이제 테스트를 하는데 물로 테스트하니까 네, 흔들림이 아주 심하죠.
흔들림이 있었나요?
이제 특히 물이다 보니까 타사 로봇은 이제 서스펜션이 좀 안 좋은가 봐요.
심하고.
제가 뭐 타사 로봇을 평가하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여하튼 간에 제가 원하는 만족도에 못 미쳐서 이제 VD 로봇을 불러서 타사 로봇하고 같이 테스트를 했어요.
네네. <laughs> 네, 네. 같이 비교를 하신 거예요?
네, 같이 비교를 했어요.
오, 그러니까 이게 출렁임이 없었다.
예.
예.
서빙 로봇은 제가 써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네.
이제 뭐 인력난 부분을 말씀드렸었잖아요. 물론 인력난 부분도 있는데 직원들이 처음에는 아, 저걸 왜 쓰냐, 다 반품시킨다.
그런.
지금은 서빙 로봇 없으면 일 안 한다 그래요.
와,
정말 편하다 그래요. 직원들의 행동 반경이 넓어요. 걸어다니려면은. 주방에서 바로 나와서 로봇이 가면은 거기서 내려주기만 하면 되니까 카트를 밀고 다니고 이러다 보면 다리에 많이 무리도 가고 힘들어하고 하는데 아주 좋아라 합니다. 지금.
여기 한우 곰탕집에서도 여기만의 광고나 마케팅을 꼭 좀 하셨을 것 같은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안 했어요.
<laughs> 안 했어요?
<laughs> 네.
앞으로 하실 계획은 없으시고.
근데 이제 여기가 제가 안 한 이유가 이런 말을 누가 해주더라고.
네. 어떤?
지금 음식은 맛을 파는 게 아니다. 멋을 파는 거다.
멋을 파는 거다.
예. 요즘은 이제 사람 입맛이 다 일정 부분 평준화 됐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음식들이 거의 다 비슷비슷해요.
평준화돼 있죠. 네.
보면은 특별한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 재료를 어떤 게 쓰냐에 따라 좀 차이가 있겠지만 멋을 팔아야 된단 말에 이제 제가 고민을 했었죠. 그래서 앞에 보시겠지만 저 소 머리 있잖아요. 누구 안 닮았습니까?
<laughs> 대표님인가?
저 닮았잖아요. <laughs>
로고가 <laughs> 저 깜짝 놀랐어요.
<laughs> 예.
아, 네.
그리고 제가 캠핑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래서 등을 달았어요, 저녁에.
아, 등도 달고.
그럼 밤에 보면은 이제 지나가는 차들이 많이 지나가잖아요.
네네.
저희가 뭐지 하는 거예요. 저게 홍보예요.
창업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꼭 있거든요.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될까요?
사람들이 너무 뒤에를 생각해야 되는데 앞만 생각하다 너무 들떠 있는 거죠.
들떠 있어서.
예, 저는 이제 누가 창업한다 하면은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줘요. 다 잘 되는 가게는 없잖아요.
네네.
안 됐을 때 너가 처음 투자 비용에 대해서 가지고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 무조건 투자를 해라 하는데, 예, 장사가 잘 돼서 뭘 해서 잘 돼서 잘 되면 좋겠지만 최악의 조건 한번 생각해보고 들어가라.
무조건 투자를 해라. 최악의 조건. 가슴 뭉클한, 뿌듯했다, 보람을 느꼈다 이런 에피소드가 있으시면 좀 얘기해 주세요.
에피소드랄 건 없는데 이제 제가 이제 어렸을 때 엘리베이터 사업을 하면서 제가 인생에 보면서 가장 많이 배웠죠. 나는 이 분야에서는 최고는 한번 찍자. 실패란 걸 모르고 살아왔어요. 근데 이제 보통 보면은 돈을 쫓아가잖아요, 사람들이.
그렇죠. 네, 아무래도
근데 저는 저희 <clears throat> 애들한테도 이야기했지만 돈을 쫓지 말고 사람을 쫓아가자.
사람을 쫓아라.
내가 채용한 직원은 무조건 믿어야 된다.
창업을 하시면 관리자로 계시고 이렇게 나머지 부분들을 이렇게 좀 맡기시나요?
있죠. 그렇죠.
네, 믿고, 네, 맡기는 편이에요.
저는 거의 다 맡기는 편이에요. 예.
결국 남는 거는 사람이다.
그렇죠. 그게 제 철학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VDCompany.